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축구선수 손흥민. 얼마 전 그가 속한 토트넘과 첼시가 펼친 경기에서 특별한 이벤트가 있었다고 하는데요. 토트넘의 회장 다니엘 레비는 경기를 보러 오는 팬들에게 자전거를 타고 오라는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. 자전거? 이렇게 부탁을 한 이유는 바로 세계 최초로 탄소 배출 제로 경기를 치르기 위해서였습니다. 경기의 탄소 배출량 0이 되기 위해서는 팬과 선수들이 경기장까지 오는 교통수단, 경기장에서 쓰는 에너지, 경기장 내에서 섭취하는 음식 등 모두 고려해야 했다고 하는데요. 따라서 토트넘 구단 쪽에서는 팬들에게 대중교통 이용과 로컬 푸드 공급, 맥주컵 재사용 등을 부탁해야 했어요. 물론 두 팀의 선수들 또한 플라스틱 물병을 이용하지 않고 교통수단에서도 탄소 배출량을 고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팬들에게나 선수들에게나 정말 특별한 이벤트가 됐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탄소 배출량을 완벽하게 0으로 줄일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동아프리카 지역 산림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주기로 했어요. 탄소를 배출할 만큼 나무를 심어서 흡수하겠다는 뜻이겠죠. 토트넘은 이번 경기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데 노력해왔습니다. 이번 시즌 유니폼도 100% 재활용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해요. 이제 탄소 중립은 기업과 사회를 넘어 스포츠에서도 도전과제가 되었습니다. 이번 경기가 대중들에게 기후위기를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길 바라며 함께 탄소제로 축구 경기 응원해보는 건 어떨까요?